안녕하십니까. 강사 김미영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로 하는 영상 제작에 대한 자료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미리캔버스로 만들어졌습니다. 키네마스터 수업에서는 크게 네 가지 단계의 과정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먼저 키네마스터 알아보고 설치하기, 기본 사용법과 메뉴 알아보기, 레이어 알아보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영상 편집해보기 과정들의 실습을 통해서 키네마스터 사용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키네마스터의 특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 직접 핸드폰에 키네마스터를 같이 설치해 봅니다. 그리고 기본 사용법과 메뉴 알아보기, 그래서 키네마스터 시작 화면에 대한 설명들과 각종 메뉴들의 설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키네마스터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직접 사진을 선택하고 여러 가지 메뉴들을 알아보고 이론적으로 레이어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도 가지도록 합니다. 그래서 직접 지금까지 익힌 내용들을 바탕으로 각종 키네마스터 메뉴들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같이 실습해 나가면서 인트로 만들기 과정을 진행해 봅니다. 이 과정은 정지 화면을 이용해서 동영상의 인트로 화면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단계로 되어 있는 과정들을 같이 실습해 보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 과정을 같이 쉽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혼자 진행을 하려면 뭐가 뭔지 잘 몰랐던, 알고 나면 굉장히 쉬운 내용들을 하나씩 같이 실습을 해봅니다. 동영상이나 이미지 편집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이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수업을 진행을 하셨고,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되게 재밌는데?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도 개인적으로 보람 있는 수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업 참여를 하셔서 같이 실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